자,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D에 대하여 ABCD가 있는데 다시 그릴게. A, B, C, 뭐 D 이렇게 있어. 이렇게 A, B, C, D가 있다. 근데 삼각형 ABC의 넓이는 2이고 여기 넓이가 2래. 2. 2. 여기 넓이가 2. 자, 봐봐. 여기를 있잖아. X라 해보자. X. 여기를 X라 해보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X분의 4 되겠지. X분의 4. 여기를 있잖아. 여기를 X분의 1이라 해볼까? 여기를 X분의 1이라 해볼까? 여기를 분수 쓰기가 좀 그러니까 X분의 1이라고 하면 여기가 4x? 맞니? 그 다음에 또 DBC의 넓이는 3이다 이랬네. 이렇게. DBC의 넓이는 3이다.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마니? 3이니까 6x? 여기 6x 되겠네. 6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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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자, 그러면 이제 2가 하나 있는데 2는 AB를 3대1로 내분한 점이에요. 자, 하나, 중점, 여기 중점, 여기 중점 하면 여기가 2네. 2. 오케이? 자, 이 삼각형 EBC의 넓이를 구하라 이랬는데, 자, 여기 A에서 지금 수선 내렸지? D에서 수선 내렸어. 얘들 둘이 평행한가? 평행하지? 한 직선에 수직인 두 직선은 평행하지. 얘 수직, 얘 수직. 평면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여기 A에서 여기에 수선을 딱 내려버려. 그럼 여기가 뭐가 돼? 6x에서 2x, 4x 빼면 2x가 되겠잖아. 2x. 여기 2x야. 그러면 여기에서 또 수선을 딱 내려. 여기에 수선을 딱 내려. 여기에 수선을 딱 내려. 어때? 1대 2대 3대 4. 이해가니? 1대 2대 3대 4야. 그러니까 이게 4분의 3이 되나? 4분의 3. 여기가 4분의, 얘의 4분의 3. 응? 얘의 4분의 3이니까 2x 곱하기 4분의 3. 뭐 뭐니? 2분의 3x. 2분의 3x 이렇게 돼. 수선 딱 내리면 여기가 4x였으니까 여기가 4x 이렇게 되고, 여기 높이가 얼마야? 2분의 8x에 2분의 3x 하면 2분의 11x지. 그러면 이 삼각형 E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2분의 11x 이렇게 되지. 됐냐? 그래서 요거 없애고 4분의 11 이렇게 구하면 돼. 이렇게.